DramaFingKka입니다. 환혼 드라마 4회가 방송이 되었는데요. 장욱은 기문이 열리면서 많은 술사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대호국 최고의 술사 장강의 아들이니 장욱에 대해서 기대하는 게 당연한데요. 혼은 왕의 것이나 모든 유전자는 장강의 것으로 이루어져 있으니 이건 아버지가 두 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기가 제대로 돌지 못하고 한쪽에만 쏠려 있어서 감당하지 못하고 있지만 이는 곧 의문의 선생 이철이 등장하면서 다 해결이 될 텐데요. 지금까지 등장인물들만 봐도 누가 악역인지 누가 선역인지 뚜렷하게 보이더라고요. 이철은 일단 장욱과 낙수를 도와 새 운명을 이끌어주는 인물이 될 겁니다. 환혼에서는 대놓고 빌런인 게 보이는 진무를 제외하고 대부분 선역의 느낌인데요. 왕 고순이나 세자 고원이나 둘 다 진무한테 휘둘리는 캐릭터고요. 많은 시청자분들이 궁금해하는 인물 중 하나가 바로 왕실에 있는 환혼인 내관입니다. 이 사람이 선왕의 환혼일 수도 있지만 진무가 이 내관을 대하는 태도나 장욱의 집에 방문했을 때의 내관 반응을 보면 그는 선왕이 아닙니다. 선왕의 환혼이라면 장욱의 집에 갔을 때 아들의 집에 방문한 느낌이 있어야 하는데 그저 사무적일 뿐이더라고요. 선왕의 체격과도 전혀 맞지가 않고요. 내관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일단 혼이 선왕이면 진무가 깍듯이 대해야 하는데 왕실 사람에 대한 적당한 예의 정도였기에 선왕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네요. 지금 선왕이 환혼에서 살아있다고 해도 그 어떤 영향력도 없을 거고요. 일단 선왕의 아주 간절한 목적은 자기 자식을 보는 거였죠. 그것 때문에 장강과 7일 동안 환혼을 하여 장강의 아내 도화를 찾아간 겁니다. 다시 원래대로 둘의 몸이 돌아왔을 때도 선왕은 장강에게 곧 자신의 아들이 세상에 나올 거라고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선왕이 과거 왕으로 오르던 날 제왕성의 기운을 받은 아들이 생길 거라며 미래는 이미 정해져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선왕이 더욱 자기 자식에 대한 집착을 했었나 봅니다. 왕의 바람대로 장욱이 세상에 나오던 날 제왕성은 나타났습니다. 모든 상황이 이렇게 맞아떨어지니 앞으로 장욱이 왕실로 들어가게 되는 상황을 피할 수는 없을 텐데요. 장욱이 원하던 원하지 않던 왕의 자리에 오르긴 할 겁니다. 하늘이 정한 운명이 그러하니 큰 뜻은 거스를 수 없다고 봐야죠. 장욱의 운명을 바꾸기 위해서 장강이 기문을 막았지만 결국 낙수가 기문을 열게 해준 걸 보니 그렇네요. 이쯤 되면 장욱의 기문이 열렸다는 소식을 듣고 장강이 돌아와야 하는데 말이죠.
장강이 수십 년 동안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상황에다 주상욱 배우는 특별 출연이기에 장강의 역할은 환혼으로 나타나야 한다고 예상할 수 있는데요. 당장은 등장하지 못하는 입장이라 마의 이선생 이철을 장강이 대신 보내지 않았나 예상도 됩니다. 선왕의 자식이라는 운명을 지녔기에 그 사실을 왕실에서 알게 될 때는 절대 장욱을 살려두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정작 그 왕실을 노리고 있는 반전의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진무가 지금은 왕실의 사람인 척 행동하고 있지만 결국 왕실을 먹을 목적으로 세력을 잡아가고 있는 것 같네요. 세자의 편에서 세자에게 힘이 되는 척하지만 굳이 장욱을 언급하면서 은근히 둘의 싸움을 붙이는 행동도 그렇죠. 고순이 죽고 세자가 왕이 되기 직전에 아마 진무가 세자에게 환혼해서 들어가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드라마 핑까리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